자, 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방금 들어온 반가운 소식 하나 전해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매달 한 차례씩 빅데이터 분석 결과죠. 브랜드 평판 지수를 발표하는데 10월에 스타 브랜드 평판에서 임영웅 씨가 지난달에 이어서 2위를 차지했다는 그런 반가운 소식이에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투어를 하고 있는 임영웅이 10월에 스타 브랜드 평판에서 이렇게 top 2가 됐다는 소식인데, 스타 브랜드 평판은 뭐 가수, 배우, 탤런트, 그리고 체육인, 뭐 예능인 모든 스타들 중에서 이제 인기 순위예요. 빅데이터 분석 결과인데 임영웅이 이렇게 지난달에 이어서 이렇게 스타 브랜드 평판에서 2위를 차지했다는 반가운 소식이에요. 1위는 손흥민이에요. 임영웅과 함께 조기 축구에서 함께 축구를 했던 손흥민이 지난달에 이어서 연속해서 1위를 차지했는데 브랜드 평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렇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2023년 10월에 빅데이터 분석 결과 손흥민이 1위, 임영웅이 2위예요. 보도록 할게요. 이렇습니다. 손흥민, 임영웅, 방탄소년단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강인이 4위고, 그리고 블랙핑크가 5위고, 뉴진스, 아이브, 아이유, 트와이스, 세븐틴, 엑소, 유재석, 김민재, 김호중이 2위네요. 미스터트롯 top 7 중에서 김호중이 두 번째예요. 차은우, 백종원, NCT, 고윤정, 이찬원이 3위예요. 그리고 송중기, 강동원, 이정후, 영탁이 4위예요. 그리고 top 7 중에서는요. 볼까요? 이렇습니다. 누가 있나요? 장민호가 5위인가? 정동원은 어떻게 돼 있나요? 아, 정동원이 여기 69위에 있고요. 장민호가 안 보인다? 자, 볼게요. 이렇습니다. 정동원이 있고요. 이렇습니다. 김희재도 안 보이고, 장민호가 여기 있네요. 92. 김희재가 안 보이네요. 100위 안에 못 들었어요. 김희재는. 자, 이런 순입니다. 류현진이 65위고, 하정우가 59위고, 자, 이렇습니다. 트로트 가수 중에서는 없네요. 자, 이렇습니다. 이 대단한 거예요. 자, 볼게요. 지난달 같은 경우도 이렇게 손흥민, 임영웅 이렇습니다. 그리고 지난 8월 같은 경우 임영웅 3위였었어요. 3위, 2위, 2위. 방탄소년단은 4위, 3위, 3위예요.
아, 대단한 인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자, 이번 주부터 임영웅의 콘서트가 시작되기 때문에 아마 11월에 스타브랜드 평판에서는 임영웅이 1위를 탈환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어요. 당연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요즘은 손흥민이 골도 많이 넣고 해서 지금 이렇게 두 달 연속 이렇게 1위를 차지했고, 뉴진스 봐봐요. 뉴진스는 이렇게 1위 했다가 5위, 6위. 임영웅 3위 이하로 떨어진 적이 없어요. 이게 이제 임영웅의 인기의 현장이지. 그렇죠. 대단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방금 들어온 스타브랜드 평판에서 가수 임영웅 씨가 지난달에 이어서 이렇게 2위를 차지했다는 반가운 소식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임영웅의 콘서트의 서울 공연이 열리는 세 번째 날인데, 자, 오늘도 올림픽공원이 열기로 가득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일요일이기 때문에 더 많은 인파가 임영웅 팬 여러분이 몰리지 않을까. 그 분위기도 대단해요. 공연을 보면 뭐 10년 젊어진다고 하고요. 거기만 가도 그 분위기만 봐도 한 5년은 젊어지고, 임영웅 팬 여러분들이 굉장히 적극적이지 않습니까? 열정적이에요. 그리고 막 카메라 부분에서도 피하지 않아요. 당당해요. 영웅시대의 힘을 자랑하는 그런 자부심을 갖는 영웅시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족이죠. 임영웅과 이렇게 한 가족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퇴근길에 자, 이 어디죠? 이렇게 난간 위에 올라가고 팬 서비스를 하는 그런 어떤 모습을 보면서 임영웅 팬 여러분들이 더 반해요. 팬을 위한 일이라면 어떤 일도 하는 것이 임영웅이다. 퇴근길에도 이렇게 위험하게 그 난간 위에 올라서 엘리베이터 춤을 추는 그런 모습, 친근감을 줘요. 좋아해요. 이게 임영웅이에요. 팬을 위한 일이라면, 영웅시대를 위한 것이라면 못하는 일이 없어요. 고맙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뭐 모든 상을 받으면 내가 이렇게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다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덕분이다. 이렇게 설명하는 게 임영웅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방금 들어온 따끈따끈한 반가운 소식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